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영국의 작은 마을에서 끔찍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목사관에 불이 났고 그 목사의 가족들은 급히 집 밖으로 대피했습니다. 그런데 혼란 속에서 다섯 살 안 아들이 그 이 층에 남겨진 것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불길은 이미 계단을 타고 올라가고 있었고 아버지가 다시 들어가기에는 너무 위험했습니다. 절망적인 순간 이웃 사람이 몇 사람이 인간 사다리를 만들어 찬물로 어린아이를 구해냈습니다. 집이 완전히 무너지기 불과 몇 초 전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 어린 아들이 그 불타는 집에서 간신히 구조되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수사나는 이 아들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리 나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 이름은 존 웨슬리입니다. 이 존 웨슬리는 평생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한 목적으로 위해 살려주셨습니다. 나는 다시 주어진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고 고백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인식을 가지고 하루 평균 이십 마일 걸으며 복음을 전했고 수만 번의 이상의 설교를 했습니다. 그 결과 영국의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감리교라는 거대한 교단을 세워졌습니다. 한 사람이 자신을 불에서 꺼낸 그슬리 나무라고 인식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 역사를 바꾸셨습니다. 사실 불에서 꺼낸 그슬리 나무란 표현은 존 웨슬리 어머니가 만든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스가랴 삼 장에 나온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스가랴 선지자가 본 네 번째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누자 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약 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칠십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을 이끈 지도자는 두 사람이었는데 페르시아 공식 총독으로 임명된 스룹바벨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이들의 열망은 단 하나였습니다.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스가랴의 환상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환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키시는지 그 놀라운 은혜의 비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스가랴가 환상, 본 환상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환상 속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천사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오른편에는 사탄이 서 있습니다. 사탄은 지금 자신이 가장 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고발입니다. 사탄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고발자 뜻입니다. 사탄이 하는 일은 명확합니다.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사람을 유혹하여 죄에 넘어지게 한 것. 둘째, 그 죄를 하나님께 고발합니다. 셋째, 하나님께 정죄를 받게 하여 파멸에 이르게 합니다. 욥기서 말씀에 보면 사탄은 욥을 하나님께 고발합니다. 고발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경외한 것은 하나님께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에게 불행이 닥치면 하나님을 욕할 것이라고 고발합니다. 다행히 욥은 그 시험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사탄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사탄이 어떤 말로 여호수아를 고발했는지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탄이 그를 정죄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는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습니다. 더러운 옷은 이스라엘의 죄를 상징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입고 있는 더러운 옷은 이스라엘의 지-, 지은 죄, 그들의 불순종, 그들의 우상숭배를 나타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멸망받아야 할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이절 말씀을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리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아멘. 하나님께서 사탄을 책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호수아를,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 말씀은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택하셨고 이스라엘을 택하셨고 더 나아가 우리 성도들을 택하셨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고발해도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누가 정죄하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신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불에서 꺼낸 그슬리 나무라고 부르십니다. 여기서 말한 불은 심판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 포로를 잡혀가게 하심으로 심판의 불 속에서 던져 넣으셨습니다. 그들은 칠십 년 동안 그 불 속에서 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그 그슬리 나무에서 꺼내셨습니다. 바벨론부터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입니다. 우리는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우리를 진노의 형벌에서 꺼내 놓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한 걸음 더 나아가십니다. 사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 하시기로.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앞에 선 천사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보면 우리가 분명해졌습니다. 사탄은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와 예루살렘의 귀환자들을 정죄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제거하시고 용서하십니다. 이것은 탕자의 비유를 연상시킵니다. 돼지 우리에서 돌아온 탕자에게 아버지가 제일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시고 손가락에 가락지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겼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 주십니다. 그러자 스가랴 이렇게 말합니다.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정결한 관, 화관이 의미한 것도 바로 용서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삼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는 죄인의 회개하며 뒤집어 쓰는 것이고, 화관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시면서 씌우는 것을 관을 말합니다. 정결한 관은 바로 죄 대신 쓰는 화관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용, 완전한 용서를 의미하는 것을 말합니다. 스가랴의 요청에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면서 말씀에 보면 아름다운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를 용서하셨다는 것은 이제 그가 하나님 앞에서 드린 제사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셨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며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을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정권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말씀에 보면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그것은 왕의 역할이고, 여기 서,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는 것은 천사들을 모시고 서 있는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올 수 있게 하시겠다는 것을 제사장 역할을 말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왕으로서 권한도 대제사장의 권한도 다 주시겠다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당시 상황과 맞지 않습니다. 당시 왕의 역할은 총독 스룹바벨 하고 있고 종교 지도자의 역할만 여호수아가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개인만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더 미래에 오실 메시아를 가리키는 예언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에게 왕이시면서 동시에 대제사장으로 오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아가 오셔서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본문에서 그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이라. 내가 네 종 삭을 나게 하리라. 아멘. 여기서 두 가지의 단어를 우리가 주목, 어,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표 그리고 삭. 예표란 사인을입니다. 실제 아니라 실제를 가리킨 것을 사인하고 예표를 말합니다. 지금의 이 환상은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통하여 장차 오실 메시아가 하실 일을 예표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삭은 단어는 그러합니다. 이 삭은 단어가 표시한 것이 바로 메시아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때가 이르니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이룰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이 가지라는 말은 삭과 같은 단어입니다. 스가랴가 이와 동일한 단어를 사용한 것은 예레미야 메시아를 예언하는 염두한 것입니다. 스가랴가 지금 보고 있는 환상이 장차 오실 메시아 환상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메시아가 오셔서 하신 일을 무엇입니까? 구절 말씀을 함께 읽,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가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아멘. 마지막 말씀을 보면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당시 제사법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대속죄일에 벌어진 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대속죄일을 할지라도 그것은 매년 다시 반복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 땅의 죄악을 단 하루에 제거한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 위에 행하신 속죄 외에는 없습니다. 골고다 언덕 위에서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 외치는 그 순간 이 땅의 죄악이 단 하루에 제거가 되었습니다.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졌습니다. 더 이상 반복할 필요가 없는 완전한 속죄가 성취되었습니다. 속죄가 이루어진 후에 일어난 일은 바로 평화입니다. 십 절 말씀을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무화과 나무 그리고 포도나무 아래 산다는 것은 성경에서 늘 평화의 상징으로 나타납니다. 미가 선지자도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미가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 보면 무리가 그 탈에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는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메시아의 예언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평화를 주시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스가랴의 선지자가 본 이 환상은 단순히 과거 이스라엘 회복만을 것이 아닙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사탄의 고발 앞에 서 있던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의 죄를 제거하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단 하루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환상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키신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입니다. 그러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깨끗한 옷을 입혀주시고 정결한 관을 씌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는 자신을 불에서 꺼낸 그슬리 나무로 인식하고 다시 주어진 삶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 영국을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런 꿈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나는 불에서 꺼낸 그슬리 나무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왕 같은 제사로 삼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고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아래서 서로 사랑하며 교제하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를 통해 저희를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다시 주어진 삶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멋지게 사용할 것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 임하여 모든 사람이 서로 사랑하며 교제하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또 기도하실 때 아픈 하나님도 기도합시다. 김봉장 권사님, 유지돈 성도님, 오기서 권사님, 김정현 권사님, 능중목 장로님, 이구대 집사님, 정명석 권사님, 조대 장로님, 최영현 권사님, 김병태 집사님, 현노아 아이를 위해 회복을 주시라고 아픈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오늘은 김년땅과 죄들을 위한 기도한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전도한 날입니다. 이 기도를 가지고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주어진 삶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멋지게 사용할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 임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이 서로 사랑하며 교제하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아픈 환우들 기도합니다. 주님, 한 사람 사람의 이름을 부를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께 세포까지 안수하여서 강력하게 임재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김모장 권사님, 유재돈 성도님, 오기성 권사님, 김재현 권사님, 윤종복 장로님, 이구대 집사님, 정명선 권사님, 조대현 장로님, 최경현 권사님, 김병태 집사님, 흠나아이 주님, 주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경계적 그리고 물질, 관계, 마음 상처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서 직접 함께해 주셔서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더 나아가 주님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서 그 아픈 상처를 치료해 주셔서 더 더 나아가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께 나가는 우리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은 김녕 땅과 제도를 위해 기도한 날입니다. 주님, 김녕 땅과 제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주님께서 이 땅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함께 되어서 더욱더 이 땅을 더욱더 사랑해 주시고 긍휼을 여겨 주셔서 오늘은 전도한 날입니다. 전도부에게 오늘도 더욱더 강력한 체력을 주시고 더욱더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 주님 하나님 아침, 아침 새벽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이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니 더욱더 우리의 성도들에게 더욱더 나아가 축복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음성 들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불에서 꺼낸 그슬이 나무 같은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고 정결한 관을 씌워주셔서 왕 같은 제사장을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존 웨슬리처럼 다시 주어진 삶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멋지게 사용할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평안히 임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서는 우리처럼 서로 사랑하며 교제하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녕교회 환우들을 육신의 아픔과 영적인 아픔을 주님께 간절히 기도에 맡깁니다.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오니 주여, 환우들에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포까지 안수하여 그, 그 아픈 곳곳에 강력하게 임재해 주시고 강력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김녕 땅과 제도를 위해 기도한 날입니다. 이 김녕 땅과 제도가 복음의 씨앗이 뿌려 곳곳에 김녕 땅과 제도의 땅이 하나님 나라가 평화가 가득하며 용서와 치유 땅이 되게 되주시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끌어안고 샘을 주시어 이곳에 환대하며 환대를 받는 이 김녕 땅과 제도를 될 수 있도록 성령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도와 경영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 주시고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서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전도한 날입니다. 예수 구원, 예수 생명의 고귀한 말씀을 전하기 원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복음을 이웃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빛과 소금으로 빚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감사헌금 그리고 성경헌금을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드려진 손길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경험해 주시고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은혜 받는 모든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고 늘 충만한 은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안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